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자, 조금 틀리죠. 슈퍼캡 차량인데 조금 틀리죠. 자, 바디 색상이랑 사이드미러 색깔이 똑같아요. 그러면 뭡니까? 프리미엄 아니면 모던 차량입니다. 모던 등급의 차량이죠. 자, 요 놈은 보시다시피 전투 범퍼 달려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풀옵션이죠. 자, 요 놈은 그 밑에 등급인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팔사무 이일구하량 차량이고요. 자, 요 차는 십구 년에 삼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오토고요. 단순 외판 사고 좀 있습니다. 뭐 우측에 휀다, 뭐 문짝, 요 뒤 휀다 이런 식으로 외판 수리는 조금 있어요. 근데 이거 아시다시피 화물차는요, 뭐 더 이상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여기 문도 하나 갈았고요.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외판은 거의 무시입니다. 그 대신에 금액이 많이 내려가겠죠, 사고 없는 차보다는. 자, 쭉 둘러볼게요. 썬팅 다 돼 있고요. 타이어 뭐 다 갈아놨습니다. 이거 스페어 타이어 하나 쓰, 쓰시면서 다 갈아놨더라고요. 새거나 다름없고요. 적재함 바닥 돼 있고요. 자, 하체 부식 없고요. 후륜 타이어도 스페어 하나 쓰시면서 다 교환해놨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 후방 카메라가 아니고 후방 감지기 다 있고요. 배기구 라인도 보시다시피 매연 안 나오고요. 하체도 깨끗합니다. 자, 실내로 와서요. 이 수리 여기 지금 교환됐는 부분이잖아요. 교환 다 됐는 부분이에요. 근데요, 수리를 어떻게 어느 업체에서 진짜 말 그대로 경상도 말로 야매로 하느냐, 정상적인 업체에서 제 돈 주고 하느냐 틀려지거든요. 정말 수리 잘 됐어요. 여기 한번 보시면 문짝 이런 부분도 규격 괜찮죠? 문 닫히고 열리고 아무 지장 없고요. 트립 상태 괜찮고요. 시트 역시도 깨끗합니다. 자, 콘솔 이상 없고요. 네, 사물함 이상 없고요. 여기 출고품 그대로 다 있습니다. 자키 들어가 있고요. 투채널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지붕 역시도 깨끗하죠. 중량기 엔진입니다. 엔진. 자, 엔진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고요. 체인 케이스에 기름 묻어나는 부분도 없고요. 라지에이터 누수한 적도 없습니다. 요건 제가 다시 한번 올려서 밑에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으차!
차 수리 잘 돼가 왔습니다. 정말 잘 마차가 했네요. 펜더 당연히 교환됐을 건데, 그죠? 예, 운전석 트립 파손 여부 없고요. 사이드미러 접이 달리고요. 시트 깨끗합니다. 리모컨 키 예비키 다 있고요. 운전석 옆백 핸들 리모컨, 이 단 오디오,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다 있고요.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오토라이트 기능 다 있고요. AUX USB 단자, ABS VDC 다 있고요. 지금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변속 충격 없고요. 아, 이 핸들 이거 고질병 이거 진짜. 핸들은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엔진 정말 조용하네요. 선 바이저, 등화장치 이상 없고요. 선글라스 케이스 괜찮고요. 자, 요 조수석에 사고는 있지만 정말 수리가 잘 됐는 차량입니다. 그 대신에 금액이 아, 똑같은 차량 같은 연식의 키로수에 비해서 많이 디스카운트해서 저희가 상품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체에 가서 제가 한 번 더 점검해 봐 드릴게요. 네, 삼만 조금 넘었는 차 저희가 계속 십몇만, 이십몇만, 삼십몇만 차도 있고요. 이래 연식 좋고 키로수 좋은 차도 있습니다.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예. 하체 부식 없고요. 아, 타이어를 왜 이런 식으로 해놨지? 넥센 두 개, 한국 두 개? 아, 스페어 타이어 하나 쓰셨구나. 스페어 타이어 하나 쓰시면서 넥센 두 개, 한국 타이어 두 개 꼽아놨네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판스프링 여섯 장짜리 판, 네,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네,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어요. 자, 어떤 분들 제 리뷰 보시고 한 번씩 이 뭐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는 왁스입니다. 왁스. 이제 광택집에서 왁스 뿌리면서 이래 날렸는 거예요. 예. 예, 이쪽 부분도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도 깨끗하네요. 프레임 부식 전혀 없고요. 예, 뒤쪽에 대오 오일 새는 부분도 없고요. 조인트도 괜찮습니다. 수동, 아, 오토미션이죠. 오토미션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디피에프도 역시 깨끗하네요. 엔진 오일도 비치고 그런 부분도 없네요. 엔진 오일은 한번 교환해서 타십시오.
전륜 타이어도 새거나 다름없고, 이거 스페어 하나 쓰셨네요 보니까. 예, 라지에타에도 물 새고 그런 부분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거의 새거나 다름없고요. 하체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쿨러 역시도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없고요. 보시다시피 전 판넬 쪽에는 손 대는 거 전혀 없고요. 프레임에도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없습니다. 아, 이쪽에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측에 요게 수리 내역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런 식으로 방금 했는 게 조금 보입니다. 말 그대로 껍데기 쪽에 손 대는 부분이네요. 에이비에스 모듈 에어백 다 달려 있고요. 자, 키로수 짧아요. 키로수 짧고 외판 교환 조금 있지만 제가 볼 때는 하체에 데미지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자, 계속 이렇게 하체 리뷰 다 해드리고 있어요. 다 보시고 사셔야 됩니다. 외판만 보고 사는 차는 요즘 시대는 지나갔어요. 예. 하체 이렇게 리뷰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부러 저희는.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